아이고, 신이라 코딱지, 흔들지 마세요. 신이라 코딱지. 저기 안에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세수하면서 이렇게 <laughs> 물을 촉촉하게 해줍니다. 끝. 처음 목욕할 때 물을 해놓으면 불거든요. 그러면서 코를 이렇게, 아야, <laughs> 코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신이라 이렇게 해서 코를 축축축축 하면 안에 약간 코딱지 보이나요? 이렇게 해서 그냥 신이라 슈슈슈슈 슈슈슈슈 이렇게 살짝 건들기만 해도, 응? 이제 여기 이미 나왔거든요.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 나오는 거 보이죠? <laughs> 그냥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 끝!